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 한국첨단소재. 자, 어차피 주가는 급락을 했어요. 지금 오늘 뭐 보면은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 전에서 움직이고 있고, 이제 그 전날에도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그 전날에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한마디로 이제 일월 팔일 날 이제 고점을 찍고 주가가 이제 아래로 꼬라박고 있는데, 자, 이미 매도 타이밍을 놓쳤어요. 어차피 뭐 이런 구간에서 뭐 이제 매도를 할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없을 거라고 보고, 그러면 우리가 어차피 매도하기는 늦었고 언제쯤 반등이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이제 반등이 나온다면 어느 구간까지 나올 수 있을까? 이제 요거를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일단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급락을 하고 있는 이유를 알아야 돼요. 그 이유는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유상증자에 관련된 물량이 조금 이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니 유상증자 물량이 여기 분명히 신주 상장 예정일이 일월 십육일이었는데 왜 일월 십사일부터 이 물량들이 나오는 거냐? 그냥 이 물량들이 나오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전부 다 미리 팔아서 그러는 거냐? 이제 라는 이제 질문이 나올 수가 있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이제 유상증자에 관련된 물량, 그리고 이제 뭐 전환사채에 관련된 물량, 그리고 이제 뭐 신주 인수권 부사채에 관련된 물량, 이거를 우리가 십이라고 부르고 이거를 우리가 비더블유라고 불러요. 한마디로 이러한 물량들은 뭔가요? 내가 매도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이미 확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거에 관련해서 뭘 할 수 있냐면 확정된 권리, 그렇기 때문에 권리 공매도라는 걸 때릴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영업일 기준으로 디 마이너스 투 이틀 전부터 매도를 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물량은 일월 십육일 날 나온다. 이거는 바보예요, 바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이거는 이제 주식을 함에 있어서 그냥 다 명심을 해야 되고, 그냥 뭐 모르는 사람들은 외워야 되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대부분 다 일월 십사일부터 물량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야? 아는 사람들만 다 여기서 미리 파는 거야. 이런 거에 관련해서 모르는 사람들은 아, 일월 십육일 날 나오니까 일월 십오일 날 나는 팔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얘가 기본적으로 물량이 언제까지 빠지겠어요? 기본적으로 오늘 이렇게 하한가가 갔죠. 오늘 하한가 가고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야, 일월 십오일에는 반등을 할 거야. 아니에요. 이거는 뭐 최소 일월 십육일 날 반등을 노린다면 이때 노려야 돼요. 이때. 오히려 어, 유상증자 물량이 나오는 게 일월 십육일이라고 다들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우리 주린이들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또 세력들은 설거지를 합니다. 한마디로 일월 십육일 날, 아, 그 전에 미리 다 주가가 선반영됐구나. 그리고 일월 십육일 날, 아, 유상증자 물량이 나오는데 주가가 잠깐 흔들렸지만 이게 반등이 나와. 그죠? 그럼 뭐예요? 아, 유증 물량이 이제 소화되니까 여기서부터 얘가 다시 주가가 가파르게 올라가겠지 라는 심리를 이용해서, 그럼 주린이 초보들을 이용을 해서 여기서 또 반등을 주는 척을 해요.
그 전에 주가가 미리 빠졌으면. 그렇기 때문에 한국첨단 소재의 반등 날짜는 그냥 일월 십육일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일월 십오일 내일까지는 조금 빠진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일월 십육일 날, 그쵸? 내일 어디까지 빠질 거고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상승폭을 모조리 반납하는 하락 조정은 이변이 없는 한 나옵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맞고 떨어지는 자리. 그리고 여기서 돈을 투입하면서 급등을 했던 자리. 마찬가지로 그 전에 이러한 자리는 저항 매물대로 작용이 됐던 자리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자리가 뭐야? 일 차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커요. 이러한 구간은 이제 가격대가 삼천팔백팔십 원부터 삼천이백팔십 원 이 구간입니다. 근데 이왕이면 주가가 하락 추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상단을 노려서는 안 되겠죠. 이 하단을 노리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천이백팔십 원 전후가 지지가 되는지를 일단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러한 구간이 지지가 되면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반등이 나올 건데, 반등이 뭐 버라이어티하게 막 삼십 퍼센트 뭐 상한가를 간다, 요 정도 선은 제가 봤을 때 힘들어요. 뭐 정말 세게 나온다고 치면은 뭐 십오에서 뭐 이십 퍼센트 전후 정도 생각을 하면 되고, 반등이 조금 약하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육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과거에 이제 셀리드에 관련된 종목을 제가 찍어 드릴 때도 이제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실질적으로 그렇게 됐었고, 셀리드라는 종목을 잠깐 보면 이제 셀리드가 기본적으로 이제 유상증자 물량이 나오기 시작한 게 상장이 된 날이 얘가 여기였어요. 여기 팔월 이십삼일. 그쵸? 근데 얘 같은 경우도 고가 봐봐요. 고가 십팔 퍼센트 급등이 됐었죠. 그리고 종가가 육 퍼센트 마감이 됐어요. 한마디로 여기서 유상증자 물량이 소화가 되고 양봉이 뜨고 고가가 십팔 퍼센트 뜨면서 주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로 급등을 줄 것 같은 뉘앙스를 주면서 개미들을 다 꼬드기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 여기 이러한 구간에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다 추가 매수를 때렸을 거야. 평단가를 낮추려고. 근데 주가는 어떻게 돼요? 바로 설거지되고 급락이 됩니다. 그쵸? 그리고 이 역시도 유상증자에 관련된 물량이 언제부터 나왔다? 여기 팔월 이십일일부터 급락이 나왔다. 그쵸? 이게 권리 공매도 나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 다음날 팔월 이십이일 날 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이거 팔월 이십삼일 날 반등 나올 거고 그때까지는 미친 듯이 빠질 거다라고 했습니다. 내일도 분명히 이 한국첨단소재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파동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변이 없는 한 그죠, 그렇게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이 셀리드 같은 경우도 제가 그때 지지 라인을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얘가 저항 매물대가 어쨌든 간에 지금 딱 여기, 그쵸? 여기서부터 어디? 딱 여기 아랫꼬리 들어오면서 돈이 들어왔던 자리, 제가 여기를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러한 구간을 마찬가지로 하단, 상단보다는 하단 딱 여기서 반등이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첨단 소재도 이제 그러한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저는 뭐 제 영상을 다 봤다면 당연히 한국첨단소재는 전부 다 이 최고가를 찍었던 일월 팔일 날 매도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월 팔일 날 이제 뭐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제 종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찍고 마감이 되는데, 이게 뭐 그래도 혹시라도 매도를 못한 사람들이 있을까봐 이제 뭐 마지막으로 조금 영상을 찍어 드리는 거예요. 한국첨단소재는 제가 이제 일월 팔일 날 여기 영상을 찍어 드렸었죠. 아시다시피 이제 유튜브에서 이미 일월 팔일 날 올라간 영상을 이제 조작을 하거나 수정을 하는 건 불가능해요. 우리가 뭐 텔레그램 뭐 이제 뭐 문자 이런 것들이 조작이 가능하겠지만, 자, 이날 제가 사십오 초부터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언제? 일월 십삼일. 그쵸? 일월 십삼일에는 무조건 매도를 해야 돼요. 일월 언제? 일월 십삼일 전까지는 반드시 매도가 되어 있어야 된다. 이거를 제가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일월 팔일부터. 왜냐면 이제 일월 십사일부터 이렇게 주가가 이제 급락이 나올 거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마지막 탈출을 저는 일월 십삼일로 본 거죠. 그리고 일월 십삼일 같은 경우는 보면은 뭐 시가가 칠천사백육십 원, 고가가 칠천칠백 원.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예요? 이 구간이 마지막 탈출 구간이었어요. 그쵸? 그리고 제가 거기에 관련된 이제 이유도 얘기를 합니다. 이거를 제가 아마 이 분 정도부터 얘기를 할 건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올 수가 있다. 일월 십사일부터 나올 수가 있다. 뭐가? 유상증자 물량이. 그러면 일월 십사일부터 뭐야? 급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유상증자 물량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투자 위험까지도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럼 이거 뭐예요? 얘네들이 투자 위험을 달았는데 주가가 급등할 이유가 없대. 그쵸? 그럼 뭐예요 이거? 말 그대로 이 자리가 지금 고점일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오늘은 이러한 자리는 뭡니까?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내일 주가가 갭 상승을 하든 갭 하락을 하든 아니면 보합권에서 움직이든 일단 내일은 뭐야? 매도를 이 위에서 하나도 비중을 매도 못한 사람들은 최소 내일은 일단 얘기를 하죠. 기본적으로 오늘 매도를 못한 사람들은 내일 어떻게 되든 일단 매도를 때려라. 그쵸? 그래서 고가로 플러스 칠 퍼센트까지 반등이 나왔어요. 그 매도 기회를 충분히 줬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이제 이 종목에 관련해서 다 영상을 찍어 드리는데, 문제는 이제 영상만 보고 대응을 하려는 사람들은 항상 매도를 못해요. 그쵸? 제가 이날 딱 보면은 이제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이백사십칠 회가 떴거든요. 근데 매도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딱 열두 명 정도밖에 답장이 안 왔어요. 나머지는 다 주가가 급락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도했습니다. 후회됩니다. 말 들을 걸 그랬어요. 라고 이제 질문들이 쏟아지는 거죠. 그 이유는 주가가 뻔히 여기가 고점을 찍고 급락을 하는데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다 여기서 더 급등이 될 거다. 걱정하지 마라. 이거 만 천육백칠십 원 다시 찍는다. 이 가격 넘긴다. 이런 사람들이 이십 명이고 주가가 급락할 거니까 이런 자리에서 매도해라 라고 하는 사람은 저 한 명이니까 이십 대 일 애초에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뭐야? 다수인 이십의 말을 듣는 거죠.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긴가민가 하면서 아, 내일 하루만 더 보자. 급락 패닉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에 관련된 장중 대응을 장중에 내가 그래서 이 종목을 얼마에서 매도를 꼭 하세요. 얼마에서 보유를 하세요. 이러한 문자를 꼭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다 매도에 관련된 손이 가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공일공 삼이일이에 이제 오이사팔 이쪽으로 우리가 한국첨단이라고 보내서 일월 십육일 날 이제 마지막 기술적 반등에 관련된 부분들을 꼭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일월 십육일 날 만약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이렇게 급등이 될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유상증자 물량이 거의 천만 주에 가까워요. 그러면 이거에 관련된 물량을 분명히 소화해야 되는 시기가 필요합니다. 이게 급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급등이 되기 전에 뭐야? 박스권 횡보, 박스권 등락, 이 흐름이 먼저 나와야 돼요. 이 흐름 없이 주가가 위로 쏜다? 다시 급락됩니다. 이 흐름으로 유상증자에 관련된 매물 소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양자 관련주로 나중에 급등을 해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흐름이 최소 뭐야? 일주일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 시점이 나올 때쯤이면 제가 여기에 관련해서 양자 관련주로 다시 급등을 준비하고 있다. 이거, 이때는 뭐 슬슬 담아봐도 된다라는 내용들을 제가 다 문자 브리핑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한국첨단이라고 보내서 이제는 정말 한국첨단 소재에 관련해서 이제 속지 마시고 사기 당하지 마시고 정말 이제 제대로 된 대응, 올바른 대응 반드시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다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다 무료로 이렇게 장중 실시간 문자 발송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내가 이제 천이선이 한국첨단소재 구독을 했다라는 구독자 문자 인증을 주셔서 한국첨단 소재에 관련된 이제 기술적 반등에 관련해서 조금이라도 손실폭을 줄이고 빠져나올 수 있게, 혹은 더 나아가서 만약에 가능한다면, 여건이 갖춰진다면 이거를 수익권에서 탈출할 수 있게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고 어느 구간에서 비중을 줄여 나가야 되는지 확실하게 대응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한국첨단, 이번에는 정말 후회하지 말고 문자 주셔서 꼭 대응 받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다섯 개, 열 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매년 일월은 좀 많이 나가요. 매년 일월은 많이 나가는 이유가 제가 십이월 말에 약수익이 있던 종목들도 웬만한 거 다 정리를 때려요. 그죠? 왜냐면 이제 새로운 연도이기 때문에 대부분 기존의 종목들을 다 정리하고 이제 새롭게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 일단은 이제 뭐 내년에도 아마 이십오 년도 일월 달, 일월에는 아마 종목이 좀 많이 나갈 거예요. 왜? 그때는 백 퍼센트 현금 비중이거든요. 십이월 달에는 제가 일단은 거의 웬만해서 다 종목들을 정리를 시켜요. 일월 달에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일월에만 예외적으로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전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한 달에 두세 개 정도가 나갑니다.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육천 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어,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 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에스지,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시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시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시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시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사월 팔일 날 십육만 오백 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삼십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삼월 이십칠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삼월 이십칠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삼월 이십칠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삼월 이십칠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삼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삼월 이십칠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십육만 오천 원, 칠천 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이월 이십삼일 날, 그쵸? 이제 사만 칠천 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이월 이십삼일. 그쵸? 그리고 여기 이월 이십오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어. 차 맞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다섯 시 십이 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봇 이월 이십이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 이러한 부분들은 십일월에도 십이월에도 내년 일월에도 그 다음에 이월에도 진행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시장 주도주만 들어가야 돼요. 개별주만 움직이는 장세입니다. 특히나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게 더 심해요. 왜? 얘는 항상 <clears throat> 입을 많이 털잖아요. 그쵸? 그럼 뭐예요? 입 터는 순간 어떠한 섹터들은 급락이 되고 어떠한 섹터들은 급등이 됩니다. 주식을 하는 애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잘 따라가야 돼요. 그러려면 뭐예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경제에 관련된 내용들, 정치에 관련된 내용들, 외교에 관련된 내용들이 바싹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싹해야 된다는 거. 하나의 뉴스가 떴을 때 그 뉴스를 해석을 어느 정도 완벽하게 해야 되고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도 연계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이 일반 직장인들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매집이라고 주셔서 트럼프 관련주 플러스 제약바이오 이거 두 개 위주로 매매를 계속 하시길 바랍니다. 그쵸? 일단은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금리가 꼭대기에서 인하로 가는 스탠스에서는 무조건 계속 시장 주도주가 돼요. 금리가 바닥을 찍고 인상하기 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는 그냥 공통적으로 어느 정도 시세를 줄만하다라고 하면은 계속 매매를 해야 되는 거고, 플러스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색깔이 워낙 뚜렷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의 한마디에 한마디에 따라서 어떤 섹터는 급등을 하고 어떤 섹터는 급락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제가 트럼프 집권일 때 관련주 굉장히 많이 드렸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로 매집이라고 주셔서 이러한 내용들 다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이제 멈췄던 단타도 제가 제기를 할 겁니다. 일단 단타 같은 경우도 지금 딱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일단 뭐 시가, 그쵸? 장 전에 나가요. 그쵸? 뭐 일월 일일 매주 이제 시작하는 이달 같은 경우는 뭐 장 시작이 열 시니까 아홉 시 오십 분에 나간 거고, 그 전에 보면 뭐예요? 여덟 시 오십육 분, 여덟 시 오십육 분, 여덟 시 오십팔 분, 여덟 시 오십구 분. 한마디로 장전에 나간다는 건 뭐예요? 말 그대로 시가에 체결을 하겠다는 겁니다. 시가에 체결을 한다는 건 뭐예요? 그날 매도를 하겠다는 거예요. 시가에 체결을 돼. 그럼 아홉 시에 매수가 되죠. 그럼 뭐예요? 열 시. 그쵸? 아홉 시에서 열 시면은 그날 주가 흐름 다 나와요. 그쵸? 그리고 하는 뭐예요? 아홉 시에서 열 시 안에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한다는 겁니다. 아홉 시에 시가 체결, 그리고 뭐야? 열 시 이전에 매도를 때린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제가 증명을 보여드려야겠죠. 일단은 만약에 베셀, 그냥 위에 있는 거 하나 검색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가 위에 있는 거 베셀, 그죠? 베셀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여기 일월 사일날 매수를 들어가죠. 그쵸? 말 그대로 여기 나와 있죠. 일월 사일, 그쵸? 그리고 여기 천이백오십 원에 매도 걸어 놓는다. 그리고 여기 베셀 일월 사일 체결. 시간 한번 볼까요? 눌러볼게요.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여덟 시 오십육 분에 말 그대로 시장가 매수가 나갑니다. 얼마 매도하라고 걸어놓고 오 분 만에 체결이 돼요. 그쵸? 그 전에 보면 이게 뭐야? 다 뉴스 링크. 그쵸? 실질적으로 뉴스 링크. 또 이런 식으로 이때 뭐 저출산 관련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고, 이때 아마 저출산 얘기 나오고 실질적으로 아마 다음날 저출산 갔죠. 그리고 이게 밑에 또 내려보면은 또 뉴스 링크 띄우고, 또 여기 여덟 시 오십육 분에 한빛 레이저, 그쵸? 말 그대로 이것도 이제 여덟 시 오십육 분 매수 칠천구백 원을 걸어놔라, 아홉 시 십칠 분에 체결 매도. 한마디로 여기 나와 있는 것도 뭐예요? 진짜라는 거죠. 이 매집주에 나와 있는 서버일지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인증을 해드렸고, 여기에 나와 있는 부분들은 제가 텔레그램으로 지금 인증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쵸? 여기 마찬가지로 중간에 하나만 더 확인해보면 뭐 수익 좀 많이 났던 거 볼게요. 삼천당 제약, 여기 좀 많이 눈에 띄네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똑같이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삼천당 제약.
삼천당 제약 엔터 쳐보면은 여기 똑같이 삼월 이십육일, 그쵸? 매수 삼월 이십육일 십삼만 육천 원 매도 주문 넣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체결. 마찬가지로 시간 같은 경우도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 그쵸? 보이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뉴스 링크 띄워드리고 삼천당 제약, 그쵸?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쭉 나가죠. 진양폴리도 같이 나갔네요, 이날. 진양폴리. 그리고 이게 아홉 시 오십사 분 체결, 뭐 이제 아홉 시 오십사 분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제가 또 이제 종목들의 대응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이 해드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보면 여기 삼천당 제약, 뭐 진양폴리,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진짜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러한 단타 종목도 같이 받고 싶다. 단타가 트럼프 장세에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공일공 삼이일이에 오이사팔 이쪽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매집을 원하시면 매집, 단타만 원하시면 단타, 만약에 두 개를 다 원한다 그러면 매집, 단타 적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이러한 내용들 보내주셔서 이번에 이십사 년도 십이월까지 수익률 마저 최고로 찍을 거고, 이십오 년도에는 아마 수익률이 더 올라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도 제가 목표 수익률이 천오백 퍼센트였어요. 천오백 퍼센트였는데 지금 벌써 이천이백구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원래 천오백 퍼센트만 되면은 제가 종료를 해요. 그리고 더 이상 운영을 안 하는데, 일단 올해 하반기가 너무나도 힘든 장세였고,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계속 해달라라고 요청이 와서 제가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일단은 이십삼 년도는 제가 칼같이 잘랐어요. 일단은 천 퍼센트가 이제 목표 수익률이었는데 딱 구월 달에 천 퍼센트 찍고 바로 그냥 종료를 해버렸습니다. 그쵸? 일단은 이십오 년도, 일단은 뭐 이제 이십삼 년도에는 목표가 천 퍼센트였고 이십사 년도에는 천오백 퍼센트였고 이십오 년도 요거는 제가 이천 퍼센트를 가볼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장이 뭐 나쁘지 않았죠. 이십사 년도는 장이 너무 힘들었고, 그쵸? 일단은 이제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최고 수익률 나왔던 게 뭐 에스티엑스, 그리고 여기 뭐 동운아나텍, 일단 이러한 종목들이 거의 최고 수익률을 지켰어요. 그쵸? 일단 뭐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주가가 지금은 이제 아작이 났지만 최근에 급등할 때는 거의 뭐 미친 듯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왔죠. 뭐 이제 뭐 만 원도 안 되던 금액이 거의 뭐 사만 육천 원까지 갔으니까, 그쵸? 이러한 종목들도 에스티엑스 이제 검색을 해보면 브리핑이 거의 미친 듯이 나와요. 그러니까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계속 해드립니다. 아예 매도를 할 때까지도. 그죠? 근데 요즘에는 제가 문자 위주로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이십삼 년도에는 제가 텔레 위주로 많이 했었고 이십사 년도에는 문자 위주로 좀 많이 합니다. 왜냐면 이제 문자가 좀 보기 편하다고 해서. 일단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아마 매수 진행을 했던 게 제가 아마 꽤 오래전에 유월 십오일부터 브리핑 나갔을 거예요. 유월 십오일이면 자리가 봐봐요. 유월 십오일이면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딱 보면은 뭐예요? 급등 나오기 바로 전에 가격이에요. 그죠? 전에 가격. 그죠? 그러니까 이날 제가 아예 상세 브리핑을 먼저 해드려요. 유월 십오일 날 보면은 여기 딱 보면 이제 유월 십오일, 그죠? 유월 십오일. 어, 이거 되게 많이 했네, 이날 브리핑을. 그죠? 유월 십오일 날 보면은 이렇게 뉴스링크 띄워드리고, 개장 체크 드리고, 이렇게 뭐 이제 꿈비 이제 말씀드리고, 백광산업 간단하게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에스티엑스 상세 브리핑, 이건 매집주 굉장히 길게 얘기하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매수 사인은 유월 십육일 날 아예 매수가가 나갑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아예 대놓고 매수가 나가죠. 그리고 아마 매도를 해야 될 때도 제가 이렇게 나가요. 이 보면은 매도가 아마 여기 있을 건데, 여기 보이시죠? 천, 천이서 유튜브 종목 대응 매도 구월 십오일, 그죠? 구월 십오일 날 아예 대놓고 매도가 나갑니다. 구월 십오일이 여기 보면은 이날이에요, 이날. 그쵸? 근데 중요한 게 이날 종가가 아니라 언제 얘기해요? 여기 보시면 아예 거의 뭐 이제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 십 분에 제가 얘기를 합니다. 아홉 시 십 분에 아마 이 고가를 찍었던 자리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매집주 같은 경우도 제가 굉장히 그 종목을 매수를 하면은 왜 매수를 하는지, 매도를 하면은 왜 매도를 하는지, 그리고 매수해서 매도 가기 전에 이 상세 브리핑, 종목에 관련된 중간 브리핑을 계속 제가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어느 정도 이제 디테일하게 진행이 되니까 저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구독자 문자 인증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내가 너를 구독을 했어. 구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나는 당신을 구독했습니다 라고 구독자 문자 인증을 보내주셔서 이러한 매수와 매도, 매집주와 단타, 장중 실시간 문자 발송 무료로 꼭 받으셔서 수익률 최고 찍으시기 바랍니다.